지난 시간까지 우리 성막에 대해서 그 기물과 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출애굽기가 이제 성막을 지어라, 예 하고 성막을 잘 지었습니다, 요렇게 이제 끝나게 돼요. 그리고 시작되는 레위기의 말씀은, 그럼 너희가 이제부터 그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사의 종류는 이러이러이러한 종류가 있고 그 종류마다 제물의 종류는 이렇게 다르고 또 제사법은 이렇게 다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레위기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제사의 의미를 살피고 그 제사가 오늘날의 뭐예요? 예배죠, 예배. 그 제사를 우리가 똑같이 지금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무슨 양 잡고 소 잡고 하지는 않죠. 그러나 그 제사의 그 의미가 그대로 우리 예배 속에 녹아져 있어야 돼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예배 가운데 잘 적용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기 일 장에서 칠 장까지 보면 소위 말해서 오 대 제사다 하는 다섯 개의 제사가 나옵니다. 아, 여러분 성경 공부 좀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 오 대 제사 하면 딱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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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하고 딱 떠오르는 게 있는 분들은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이고요. 에, 그게 뭐야? 처음 듣는 분들은 분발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자, 그 오 대 제사 한번 볼까요? 처음에 뭐가 있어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순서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다섯 개가 오 대 제사입니다. 일 장에서 칠 장까지 나옵니다. 근데 이 각각의 의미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이 오 대 제사는요, 둘로 딱 나눌 수가 있어요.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는 의무제, 또 하나는 자원제입니다. 의무제는 의무적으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번제, 소제, 화목제가 의무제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자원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선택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와 속건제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매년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무조건 나와라. 의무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나와서 번제, 소제, 화목제를 드립니다. 이게 의, 의무제예요. 자, 일 년에 세 번은 언제 나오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날 아무 때나 뭐 이렇게 나가고 싶은 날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절기 때 나가는 겁니다. 삼 대 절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유월절, 그 다음 오순절, 그 다음 초막절, 장막절. 자, 봄에 유월절이 있고요. 가을에는 초막절이 있어요. 추수한 후에 초막절, 장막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오십 일 되는 해 날에 에, 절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오순절. 또 다른 표현으로 뭐가 있어요? 칠칠절이 있죠. 예, 그래서 아, 삼 대 제사 하면 머릿속에 여러분이 탁 또 떠오르시면 그래도 공부 열, 열심히 하신 분들이에요. 이때는 하나님 앞에 의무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세 번만이 아니에요. 또 있어요. 역대상 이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자, 그 절기가 있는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 안식일과 초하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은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안식일이고요. 초하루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월삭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 월삭 예배 드리는데 첫날 드리는 이 월삭. 네, 그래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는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인 것입니다. 이때 나가서 어떤 제사를 드린다고요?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번제는 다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이거 화제의 일종이에요. 화제. 불화예요. 불로 태워서 남김없이 다 화제예요. 그리고 소제라고 하는 것은 양이나 소나 염소를 가지고 오기 어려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곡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소제예요. 또 이 소제는 부속제사입니다. 번제를 드리는 사람도 동시에 소제도 한꺼번에 같이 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화목제는 다 불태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먹고 나누기 위해서 드리는 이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입니다. 이 세 가지가 무슨 제사라고요? 의무제라고요. 의무. 네. 또 자원제가 있어요. 자원제. 자원제는 선택이에요. 요런 사람만 드려라. 모두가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정한 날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냐? 죄를 지은 사람이 죄의 사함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이 자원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속죄제와 속건제예요. 또 감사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감사제도 자원제예요. 예, 여러분, 이 속죄제와 속건제, 이 속죄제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를 깨달았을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 레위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자, 끌어다가 드리라는 거죠. 그 죄를 깨달았으면, 아, 이게 내 교만이었구나, 이게 내 욕심이었구나, 하나님 말씀을 어겼구나. 그러면 그날 즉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속죄제를 드리는 거예요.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정한 그 예물을 드리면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참회하고 죄를 용서받는 것. 이건 모든 사람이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이 드리는 것이다. 또 속건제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뭔가? 레위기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아멘. 자, 어떤, 어떤 때 드린다고요? 신실하지 못해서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도둑질하거나 속이거나 착취하거나 물건을 주웠는데 내 거라고 막 이렇게 거짓말하거나 그럴 때 나중에 마음에 찔려서 아, 내가 잘못했지. 그러면 그 물건을 다시 돌려주고, 예, 돌려주고 거기에 배상을 하는 거예요. 더하여 배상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속건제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죄제하고 속건제하고 약간 달라요. 이거를 어, 굳이 한번 좀 나눠서 비교를 해보면 딱 맞진 않습니다만 이런 거예요. 우리 죄 중에 형사법이 있고 민사법이 있어요. 그죠? 형사법은 어떤, 이거는 돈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감옥에 가야 되는 거예요. 감옥에. 예. 무조건 감옥에 가는 죄가 형사죄죠. 근데 민사는 감옥에 가기보단 돈으로 해결하는, 벌금을 낸다든지 사람 사이에 돈으로 해결하는 게 대부분 민사죠. 그래서 이 형사하고 민사하고 조금 의미가 다르듯이 속죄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을 어길 때 내 죄를 참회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고, 그리고 속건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배상을 하거나 어, 그럴 때 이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그래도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근데 이 레위기에 보면 이 제물의 종류, 사람에 따라서 드리는 게 아주 다 달라요. 어떨 땐 암양, 어떨 땐 숫양, 어떨 땐 암, 암소, 어떨 땐 숫소, 이게 뭐 다 달라요. 예. 굉장히 자세하게 레위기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오 대 제사가 다 다르게 나와 있어요. 왜 그랬을까? 명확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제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제사가 중요한 이 제사가 오늘 우리의 예배 속에 들어와 있죠. 예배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제사의 의미를 잘 알고 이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예배 속에 이 오 대 제사의 의미가 다 녹아져 있는지 우리 스스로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거 뭐 한 오 주, 십 주 동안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오늘 하루 쫙 아주 정리해서 중요한 것들만 몇 가지 함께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여러분, 제사는 의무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제사에는 의무제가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정한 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는요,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정한 날에, 정한 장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제사예요. 내가 그것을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절기라고 하는 것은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의무예요. 의무. 안식일, 월삭, 이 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무 때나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제사를 잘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왜 이렇게 인간들을 구속시키나? 왜 이렇게 인간들을 올가매나? 갑갑하게 그냥 좀 자유롭게 풀지. 여러분, 진정한 자유가 뭘까요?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진정한 자유일까요? 예배가 여러분을 지킬까요? 여러분이 예배를 지킬까요? 제가 어느 목사님으로부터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교회 청년 이야기입니다. 이 청년이 삼수를 했는데 시험에 떨어졌어요. 군대로 갔습니다. 남자들 다 삼수 떨어지면 군대 가야 돼요. 군대를 갔다가 고생고생하고 제대하고 왔습니다. 이제 내 인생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이 친구가 기타를 쳐서 예배 때마다 찬양팀으로 기타로 봉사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예배 드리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아, 그래, 내 진로를 찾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찬양으로 영광 돌려야 되겠다. 실용음악가를 가야 되겠다. 자, 삼수에서 시험을 봤는데 붙었을까요? 붙었어요. <laughs> 얼마나 기뻤겠어요. 붙었습니다. 앞에 나와서 자기 후배들, 동생들, 또 형들 앞에서 청년부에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붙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시험 보려고 준비 많이 했고 애썼고 이렇게 이제 합격을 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가 작년 재작년 시험 공부하면서 예배를 단 한 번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에게 은혜 주셔서 한 번도 예배에 빠지지 않았다고 합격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라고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렇게 합격을 했는데 제가 예배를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예배가 나를 지켰습니다. 내가 예배를 잘 드렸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었고 좌절했고 도망가고 싶었지만 예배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예배, 예배를 드려주는 겁니까? 아, 오늘은 교회 가줘야지, 내가 한번 가서 자리 한번 채워줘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착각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제물이 탐이 나서 너희들 매 안식일마다 매 절기마다 이러이러한 제물 꼭 드려야 된다. 제물이 탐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물을 바치라고 했을까요? 전혀. 그 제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예요. 자기 자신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려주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이 험한 세상에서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우리 자신을 잘 지키면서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 교회가 비어서 물론 저도 걱정했습니다만, 내가 나가줘야지, 내가 교회에 한번 이렇게 자리 한번 채워줘야지 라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신앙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여러분, 그래서 이 의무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올가매기 위해서, 사슬에 묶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의무로 나와라 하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 나올 때 참 자유를 얻을 수 있단다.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릴 때 마음의 기쁨이 있고 삶의 소망을 얻을 수 있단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 주일날 오늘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한 시간을 통해서 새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제사를 드리는데 이 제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두 가지. 하나는 참회이고 또 하나는 배상입니다. 그게 속죄제와 속건제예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속죄제예요. 용서해 주옵소서. 근데 속죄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속건제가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얽혀있는 것들을 풀어야 돼요. 내가 그 물건을 훔쳤으면 돌려줘야 돼요. 뿐만이 아니라 배상을 해야 돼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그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속죄제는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부족함을, 교만함, 욕심과 게으름과 미련함과 믿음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의 죄예요. 그래서 우리 예배 속에서 속죄제가 있어야 됩니다. 참회의 기도를 하잖아요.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속건제가 있어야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지은 것들을 배상해야 돼요. 그것을 돌려줄 뿐만 아니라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를 덤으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속건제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속건제는 이 제사가 목적이 아니라 그 전에 먼저 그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이 우선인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이 속건제의 의미를 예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구나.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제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제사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데 형제랑 다투고 문제가 있는 것이 생각날 때 그 형제의 관계를 회복하고 와서 드리라. 이것은 속건제를 의미하는 겁니다. 속건제는 그 모든 것을 배상을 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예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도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이 한 시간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 드리는 그 한 시간 동안 잘 집중해서 예배 드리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라고요.
예배 전에, 한 시간 전에, 두 시간 전에, 아니 어저께, 아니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여러분 누가 혹시 다툰 사람이 있습니까? 싸운 사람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불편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는 단순히 예배가 아니라 그 앞에, 그리고 예배 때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예배당에 나가서 한 주일 동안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예배까지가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그 한 시간이 아니라 그 앞과 뒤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시죠. 우리의 예배는 이 속죄제가 있어야 되지만 동시에 속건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누는 거예요. 관계를 회복하고 화해하고 사랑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누구든지 옆 사람 보면서 사랑합니다, 또 보고 싶었습니다, 손잡아주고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관계 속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이 온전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 후에 우리가 함께 같이 식사하고 차 마시는 모든 관계가 다 예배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게 바로 속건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드리는 예배 속에 속죄제의 의미도 있고 동시에 속건제의 의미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렇게 우리가 함께 같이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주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말씀하신 이 예배 중에 독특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화목제입니다. 화목제. 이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이긴 하지만 그러나 사랑과 함께 같이 나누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예요. 화목제는요, 그 짐승의 모든 내장과 껍질을 다 불에 태웁니다. 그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먹죠? 예, 내장탕도 있고, 예, 껍데기도 있고 <laughs> 요즘에는 다 먹습니다만, 예, 이 당시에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내장과 껍데기는 다 태워서 불로 태워서 없애고, 그리고 고기는 함께 같이 나누는 거예요. 자, 이 고기를 어떻게 나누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칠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아멘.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다 먹으라는 거예요. 남겨서는 안 돼. 어우, 배부른데 이거 좀 모았다가 내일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안 돼. 규정을 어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목제물의 그 제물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불러서는 안 돼. 다 누구든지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해가지고 다 같이 먹고 끝내야 돼요. 그게 화목제.
여러분, 이게 예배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물은 축제의 제사예요. 화목제물을 드릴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제사장들도 기쁘고 거기 있는 주변에 있는, 야, 이거 화목제야. 번제 아니야, 번제 아니야. 화목제야. 빨리 와, 빨리 와. 다 먹고, 어우, 배부른데 저기 있는 사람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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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가지고 다 먹고 끝내야 되는 이 화목제는 그래서 축제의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예배에 있어야 돼요. 제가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아, 우리가 코로나 때 드렸던 영상 예배는 반쪽짜리 예배였구나. 여러분, 영상 예배 드려보셔서 알죠? 네, 말씀은 잘 듣습니다. 화면 보면서 뭐 목소리 어떻게 보면 더 잘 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예배 딱 끝나면 끝이에요. 이건 반쪽짜리라고. 왜? 화목제가 없잖아요. 화목제물이 아니잖아요. 화목제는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면 사랑합니다 하고 안고, 예배 전에 주보를 받고 인사하고, 예배 후에 어떻게 해요? 식당 가서 밥 먹고 차 마시고 나누고 하는 이 모든 친교와 교제, 이 코이노니아가 이게 화목제예요. 이게 화목제예요. 제가 요, 여러분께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아까 말씀한 거예요. 잘 들은 분은 맞힐 수 있어요. 자, 이 화목제는 의무제일까요? 자원제일까요? 의무제예요? 자원제예요? 의무제라 그랬어요. 의무제. 다시 말해서 예배 때 이 교제하고 친교하고 나누는 것은 의무인 것입니다. 예배만 딱 드리고 끝나자마자 싹 가면 미안하지만 온전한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 예배는 예배 그 전후 함께 같이 교제하고 나누고 봉사하고 섬기는 이 모든 것이 다 예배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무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 후에 선교회도 모이고 셀도 모이고 함께 같이 친교하고 할 수 있는 우리의 예배의 폭이 단지 한 시간 동안 여기 앉아있다가 가는 것이 아니라 교제하는 모든 것이 다 예배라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 속에 이렇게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 모든 예배 요소가 함께 같이 녹아질 때 온전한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오 대 제사가 이 예배 속에 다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무적으로 해라. 그것은 우리를 올가매려고 하는 의무가 아니다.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그 예배가 우리의 삶을 지키는 예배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예배 자리를 사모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에 나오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예배 속에서 속죄제와 속건제와 화목제가 함께 있어서 하나님 앞에 참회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함께 축제의 장으로 나아가는 이 예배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